갑시다. 여기 커스텀 클럽 그거 하는 데거든요. 음, 샷 음 변경도 할 수 있다. 우드의 샷 음. 뭐가 들어가나 근데 아이템이? <laughs> 이거 뭐야? 나는 이걸로 가자. 이거 와, 이거 보석 다섯 개 들어가네. 음 바꾸는데도 돈 이거 뭐 들어간다. 내비두자 일단. 세트 구입. 음, 보석이 오십 개 들어가면 세트를 하나 더 살 수 있나 본데. 그 다음에 세트 강화. 강화는 보석 한 열 개가 들어가네. 열 개. 음. 음.
いらっしゃい。
그 마이크 연결되면 두 분 마이크 연결해도 돼요. 이 열 개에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이게. 그 다음 맵이 그린 카운 카운트라인가요? 카운트라이 클럽 요거랑 바라타 카운트, 어, 이거 두 개랑 이거 사자. 이건 세 개 삽시다. 클럽 강화 십 강 하고 맵 두 개 사고 하자. 돈이 있으니까. 그래서 커스텀 클럽 강화 만렙 하고 새로운 코스 두 개 돌읍시다. 코스 두 개 돌고 사사사.
お買い上げですね。
오케이. 그 다음에 이걸 맵이죠, 두 개. 뭐 언제든지 나중에라도 사야 될 거니까 삽시다. 음. 그러면 이게 만 이천 원, 이만 이천 원. 거의 그냥 오만 팔천 원에 게임 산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. 오만 팔천 원.
毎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일반판을 샀으니까. 음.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죠, 이거. 맵.
毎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자, 강화합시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커스텀. 이게 십 강인가?
よう来たな。
뭐뭐 올리죠? 씨, 파워 다 올릴까? 일단 파워를 다섯 개 올리자. 다섯 개. 강화.
前だ。やったるで。
일 레벨. 사 야드가 올라갔네. 사 야드. 어, 한 번에 이 렙 올라갔어. 이 렙.
わいしやげや。
한 번에 이 렙 올라갔어요. 한 번에. 다시 또 파워 또 올리자.
ありがとな。
거뜬. <laughs> 고치는 거 봐 저거. 삼 렙 십이 야드 올라갔고. 한 번 더 올려줘. 오케이, 사 렙. <laughs> 하나 더 올려주면 안 돼? 고수를 만난 듯해요. 또 올리자. 파워 한 번 더. 다섯 번 올리자. 파워 다섯 번. 오래. 한 번 일 렙 하면은 좀 약간 적자인가 본데. 두 번씩 올라야 될 것 같은데. 그죠? 그럼 이거 적자야, 적자. 두 번씩 올라야 돼. 어, 리콩님 어서오세요. 가자.
おおきに。
한 번에 이 렙씩 올라가야 약간 보통인가 본데. 이십, 이십사 야드. 하나 더 올려줘. 오케이, 칠 렙. 도봉수님도 어서오세요. 하나 더 안 올려. 오, 삼 렙. 한 번에 삼 렙. 와우. 그러면 이제 한 번에 이 렙씩 올라간 거네 지금. 한 번 더. 파워.
おおきに。
구 렙. 오, 한 번에 이 렙.
わいしやげや。
음. 자, 일단 이거 오 렙 정도는 다섯 개 썼거든요 지금. 이게 야드가 얼마나 나오나 보자.
한번 볼게요. 어떻게 바뀌었나? 효과 십이 올라가. 십, 십. 빅에어가 팔이거든요. 음, 최고 비거리 삼백이십 야드, 팔 야드. 컨트롤 세 개 올리자. 컨트롤 세 개. 컨트롤 세 개.
よう来たな。
이게 언, 어디까지? 아, 강화를 총 열 번 할 수 있어요. 열 번. 총 열 번. 컨트롤 올리자. 세 개만 올리자.
おおきに。
너무 길어도 안 좋아.
とどめや。
이게 일 강이 될지 이 강이 될지 삼 강이 될지는 알 수 없는 거네. 오케이, 이 강. 한 번 더 올려주면 안 돼? 나이스! 삼 강. <laughs> 게이득 봤다. 게이득, 게이득. 컨트롤 하나 더 올리자. 이 컨트롤이 임팩트를 잘 맞춰주는 건 아닌데 삑사리 났을 때 오차 범위를 낮춰주거든요.
とどめや。
오차 범위. 자, 하나 올랐고 두 개만 올라도 좋아.
わい しやで。
아, 하나 올랐어. <laughs> 젠장.
ありがとな。
세 개 올라가면 안 해야겠다. 세 개 올라가면. 하나 올라갔고 하나 올라갔어. 와. 한 번 더.
ありがとな。
세 개 올라갈 것 같은데 느낌이. 육 렙. 아우 씨, 하나 올라갔어요. 너무한 거 아니야? 이제 마지막 강하거든요. 마지막 파워 올리자. 아, 너무한다. 어서오세요. 기본체보단 좋은데 아, 많이 안 올라간 것 같아. 토탈 일 나갔어. 지금 총합 십칠 올라갔어.
限界やで。
수리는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이십일까지 올라가. 이십일. 잘 올라가면 이십일까지는 난 십칠이야 지금. 그럼 만원, <laughs> 현금 만원 그냥 나갔어. 비거리 삼백, 삼백육십사 나와요? 와씨. 이거 새로운 맵 돌아봅시다. 새로운 맵. 그냥 이거 써야지 뭐. 별 수 없지.
이 칠 번이랑 육 번이 나온 거예요. 디엘씨. 한국 계정으로 뭘 게임이요? 게임을 말하는 건가? 카운트 이거 십팔 홀 못 도나? 파워 이십일이면 음, 육 번이었죠? 그린 카운트라인. 홀은 십, 십팔 홀 레귤러 노멀에 음, 낮으로 갑시다. 낮. 비밀번호는 똑같이 하나 둘 하나 둘. 이게 난이도가 한 개짜린데? 난이도가 하나야. 음흠. 수리 비용이 얼마나 드나도 확인해야겠다 이거. 이거에서 임팩트 씌우면 아 적용이 안 되네 거의. 삼백이십사 야드네. 육화 데리고 가자. 육화 갑시다. 이게 내구도가 있어요. 사용하면은 수리를 해줘야 돼 계속. 그러니까 저거 했다고 계속 무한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수리를 해야 돼. 수리. 사용하면 수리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쳐보고 수리 얼마나 들어가나 보자.